Everything changes.
안녕하세요, 블록학생입니다. 근데 오늘은 오늘 망했네요. 지금도 보이시겠지만 제가 모르고 케이커로 바꿨습니다. 제가 모르고 케이커로 바꿨기 때문에 그래도 영상을 찍을 거예요. 영상 찍을 거였는데 그 케이커 인트로는 안 올릴 거고요. 케이커 이름 나오는 인트로는 안 할 거고 블로각성 인트로는 할 거예요. 블로각성 인트로는 꼭 할 건데요. 지금 선택지가 3개월 지나서 1월 달에 다시 이름 바꾸고 다시 3개월 후에 영상 찍을지 그때 동안 안 찍고 아니면 계속 블로각성으로 인트로는 하는데 케이커로 이름을 이렇게 할지 생각 중입니다. 그 댓글에다가 추천받겠습니다. 그 3개월 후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3개월 후에 1월 달에 블로각성으로 바꿔서 할 건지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니면 블로각성 인트로를 그냥 계속 써서 재밌게 하는, 그냥 재밌게 빼고 그냥 하는 게 낫겠다. 그럼 거기 둘 중에서 댓글로 추천해주세요. 그럼 바이!